겨울에 많이 먹는 귤. 귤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일까요? 일반 쓰레기일까요?
이거 음식물로 알고 있거든요. 귤 껍질도 음식물 같아서 그냥 음식물 고르고 있어요.
귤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했습니다.
이거는 음식물 쓰레기입니다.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도 된다고 배웠습니다.
음식물로 버렸었어요. 왜냐하면 먹을 수 있어서. 그러니까 먹을 수 있으니까 음식물 아닐까요?
음식물 쓰레기에다가 버리고 있습니다. 먹는 거니까요. <laughs>
정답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. 음식물은 퇴비나 바이오 연료, 가축 사료로 사용되고 있는데요. 귤같이 부드러운 껍질을 가진 사과, 바나나도 모두 가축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로 분류합니다. 수박이나 멜론 껍질처럼 크기가 크고 딱딱한 경우는 잘게 토막내서 배출해야 합니다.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 음식물들 알려드릴게요. 생선 가시나 동물뼈, 계란 등 알껍데기와 조개, 소라 등 어패류 껍데기, 감, 자두, 복숭아, 체리, 망고 등 과일의 씨, 양파나 옥수수 껍질, 마늘, 파 같은 말라버린 껍질과 뿌리 모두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입니다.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로 환경보호에 힘써주세요.